안녕하세요 형님 누나들, 옆집 동생입니다. 이 뭔가 이야기도 많이 하고 연락도 며칠 잘 됐는데 갑자기 답장을 안 하네. 아, 전화하고 카톡이고 아무것도 안 돼. 아무리 봐도 내가 말실수나 잘못한 것도 아니야. 정말 갑자기. 이런 경험 하신 분들 은근히 많으실 겁니다. 바로 가시죠. 자, 보통 연애라면 헤어지기 직전 카톡으로 헤어지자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보통은 그 후에 뭐 만나서 한 번 더 뭐 지지든 볶든 싸우든 뭐 해서 끝나잖아요. 하지만 이런 잠수 이별, 아무런 신호도 없이 갑자기 찾아오는 거, 정답부터 바로 내려드리자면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그 사람이 원래 사랑관계 자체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이거나 본인이 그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. 사실 확률은 반반입니다. 그런데 이런 이별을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당하고 계시다면 좀 후자 쪽으로 의심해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나는 좀 잘해보려고 마음을 썼지만 그 사람이 보기에는 본인 가치는 그냥 잠깐 심심한데 이야기 좀 오래 할 사람, 이 정도인 거야. 우리가 보통 평범한 연애에서는 이제 끝이라고 생각해도 이 예의라고 해야 되나? 그것 때문에 이별의 과정을 거치는 거잖아요. 뭐 그것조차 할 가치가 없는 사람인 거죠. 뭐 갈등하고 개선을 하고 혹은 뭐 싸울 가치조차 못 느낀 겁니다. 그냥 그 상대방 인생에서 원래부터 있든 없든 아무 상관이 없는 존재, 뭐 그런 거죠. 좀 의미가 다를 수 있지만 일차원적으로 말하면 본인이 만만하다는 뜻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관리하셔야 돼요. 그 누구도 어떤 이성도 본인을 가볍게 여길 수 없는 매력이 있어야 됩니다. 간단해요. 내가 남잔데 어느 날 괜찮은 외모의 여성과 친해질 기회가 생긴다? 어떤 남자가 가볍게 생각하겠어요? 내가 여잔데 좀 괜찮은 남자야. 알아볼 맛이 있는 겁니다. 아니 그럼 역시 외모만 잘나면 다 되는 거네요. 또 이런 건 아니에요. 외모 다음에 성격을 보는 거지 성격이 안 좋아도 상관없다는 말이 아닙니다. 성격을 알아볼 나라는 사람을 알아볼 맛이 있게 하는 거야. 우리가 마트 가면 시식코너에서 맛있게 먹으면 본 제품을 사잖아요. 보통 우리가 이렇게 잠수 이별을 당하면 사람이 나쁜 사람이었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싶겠죠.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내 인생의 발전을 생각한다면 아, 내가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나 라고 생각하면서 나를 좀 더 발전시키는 게 본인 인생에 조금 더 도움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만약 정말 그냥 안 좋은 사람이라고 해도 내가 그 사람을 잠깐 만난 건 내 수준이 그 정도인 거예요. 내가 계속해서 잠수 이별을 당한다면 내가 그 정도 사람들밖에 못 만나는 사람일 확률이 높다는 거죠. 다른 관점에서 말하면 나 자신이 그런 사람을 식별할 눈조차 없는 겁니다. 솔직히 얼핏 보면 내가 피해자 같지만 내 과실도 무시 못한다는 이야기예요. 끼리끼리 만난다는 말이 좀 아프지만 사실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정말 냉정하고 좀 정남이 없는 안 좋은 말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끼리끼리 만난다는 것만큼 공평한 말은 없다고 생각해요. 어떻게 해서든 노력해서 내 가치를 끌어올렸어. 나보다 굳이 낮은 사람을 만나야 되나? 이런 생각 안 들까요? 어떻게 보면 열심히 살고 자신을 위해 열심히 살아온 사람에 대한 당연한 결과라는 거죠. 예전에는 이런 일들이 뭐 이십 대 초중반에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나이가 들면서 이런 잠수 이별이 더 많이 일어나는 것 같더라고요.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자기관리를 하는 사람보다 안 하는 사람이 더 많잖아요.
나이를 먹으면 관리하고 안 하고의 격차는 이십 대 때보다 훨씬 크거든요. 물론 저는 잠수 이별을 옹호하지는 않습니다. 단 남의 탓으로 돌려봤자 또 그런 사람을 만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럴 바에 내가 개선하자는 쪽이죠. 내가 가만히 있는데 절대 좋은 사람이 와서 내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않습니다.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에게 진심 어린 눈길을 줍니다. 내가 스스로의 가치를 입증하고 보여준다면 그 좋은 사람에게 적어도 잠수 이별을 당할 낮은 가치의 사람은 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내가 잠수 이별을 계속 당한다면 반드시 스스로를 돌아보고 개선해서 좋은 사람을 보는 눈을 길렀으면 하네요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상 옆집 동생이었습니다.